영쌤, 하민이, 재혁이 안녕하세요. 건영 안녕. 보혜쌤 안녕하세요. 자, 9시까지 1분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시던 필사 노트 또는 지금 우리 중등부에서 같이 하고 있는 이 필사 노트 꺼내시고 필사 준비를 해주세요. 유진아 안녕. 저는 오늘 필사를 함께 할 중등부 김한솔 선생님입니다. 혹시 저를 모르실까봐 자기소개 한번 해봤어요. 잘 보이시고 잘 들리시죠? 오늘 날짜부터 먼저 써보겠습니다. 2021년 10월 19일. 오늘은 잠언 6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짠. 불량하고 악한 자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들이라는 주제로 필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본문 요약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 필사책 갖고 있는 분들 눈으로 또는 목소리로 같이 읽어주세요. 불량하고 악한 자는 타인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온몸을 악을 행하는 도구로 사용한다. 하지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당할 것이다. 하나님은 마음의 악을 행동으로 옮겨 타인을 해하는 자들과 이웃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자들을 매우 싫어하신다. 요약도 굉장히 이해가 잘 되게 이 노트에 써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더 깊이 묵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잠언 6장 12절에서 19절까지 한번 글로 써보면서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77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이렇게 8개의 절을 필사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묵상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교회는 성숙한 사람들만 모여있는 공동체가 아니다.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부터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까지 다양한 수준의 사람들이 교회의 일원이 된다. 우리는 미성숙한 사람들의 행위를 용서하고 용납해야 한다. 용서하고 용납해야 한다. 또한 이런 사람들을 용납하고 사랑하는 정도가 성숙의 정도를 분별하는 척도가 된다. 즉, 교회에서 다른 성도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자는 그 사람이 오히려 하나님의 온전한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미성숙한 자인 것이다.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은 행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양한 연단과 시험을 통해 거룩하게 바뀌어가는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성도는 악인까지도 사랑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기회를 통해 자신이 온전한 수준에 이르고 있음을 증명해야 한다.
아멘. 요즘 날씨가 엄청 많이 갑자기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병 중에 하나가 비염이 있는데요. <laughs> 비염이 엄청 심해요. 근데 제가 아이가 뱃속에 있어서 비염 약을 못 먹어서 아주 굉장히 훌쩍거리는데 여러분들에게 필사하는데 묵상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아, 권영이도 심하구나. 저는 오늘 필사를 하면서 이렇게 성경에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구절이 많은데 오늘은 딱 굉장히 악한 자는 이런 자다 라고, 어떻게 해야 된다가 아니라 이런 사람들이 악하다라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잠언에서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런 거 악한 거를 왜 이렇게 써놨지? 라고 궁금하기도 했는데, 근데 이 묵상을 보면서 우리 교회 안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해 있는 학교나 친구들 사이에서도 좀 이해 안 되는 행동이나 또는 그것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힘들게 하고 상처를 주고 또 사이를 나쁘게 하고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우리 친구들은 학교에서 막 나쁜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교회 안에서도 아, 쟤는 진짜 왜 쟤는 저렇게 애들을 미워하고 이간질하고 그럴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laughs> 근데 우리가 교회나 학교에나 이렇게 살아갈 때 보면은 진짜 다양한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간혹 있는 것 같아요. 이 잠언에서 말하는 악한 자들. 근데 우리는 그 악한 자들을 그냥 미워하고 등 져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왜 악한 자를 보게 했는지 하나님께서 그거를 기억하면서 그 자들을 위해서 더 축복하고 더 하나님이 말하는 그런 자녀로 공부해 주면서 사람들이 악하다고 말하는 사람들과도 함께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꿈꾸는 그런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말들은 이제 우리 설교나 기도할 때 그렇게 살고 싶다고 각자 한 번쯤은 다 고백해봤을 것 같아요. 들어보기도 하고. 근데 진짜 실천하려면 그게 쉽지 않죠. 그래서 내가 진짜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무엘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는데 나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 사랑한다 라고 생각하면서 노력하셨다고 하시네요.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 진짜 다 사랑하시잖아요. 아픈 친구도 사랑하고 마음이 이렇게 악하다고 말하는 사람조차 하나님이 사랑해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너무 비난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비난이 될 수도 <laughs> 있는데 그런 또 나의 마음을 위해서, 비난하는 나의 마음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악하다고 생각하는 그 옆에 있는 친구가 회복될 수 있도록 계속 끝까지 함께 하면서 중보해 줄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쉽지 않겠지만 그런 친구들 있으면 담임 선생님이나 친한 선생님들한테도 나눠주셔서 또 내가 기도하지 못하면 기도할 수 있는 사람한테 또 기도 부탁을 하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 정말 자연스럽게 어느새 내 마음도 변해 있고 그 친구도 변해져 있는 그런 또 은혜를 경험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학생 때도 있었고 청년을 하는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미운 마음들이 진짜 자연스럽게 회복되는데 정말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변화될 때 그 감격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그 감격을 꼭 느끼셨으면 좋겠고, 근데 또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만과만 지내고 내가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들만, 기도하기 편한 사람들과만 지나면 또 그 감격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 적용 및 기도 이 칸에다 짧게 저의 기도 제목을 작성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나눴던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또는 묵상하신 내용을 바탕으로 기도 제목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쌤의 말씀처럼 맞아요. 세상 사람들은 오로지 행복함의 목적을 두지만 우리는 이렇게 힘들지만 우리가 변화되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연단과 시험을 통해서 거룩하게 바뀌어가는 것에 목적을 둔다는 것 자체가 은혜로 다가온다고 고백해 주셨어요. 네, 아멘입니다. 자, 기도 제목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적어봤어요. 주님, 친구 관계에서 어려운 친구도 포기하지 않고 중보할 수 있는 선한 마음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잠언이 말하는 하나님이 미워하는 그런 악한 자의 모습이 제 안에 있다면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는 마음과 선한 마음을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오늘 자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 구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오늘 자기 전에 하나님께 그 마음과 지혜를 구하고 또 여러분이 미워하는 친구가 있었다면 그 친구를 축복하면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 친구가 회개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 앞에 회복될 수 있도록 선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축복을 해주면 정말 변할 거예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빨리 변하지 않아도. 혹시 저처럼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또 추운 환경에 따뜻하게 옷 잘 챙겨 입으시고 따뜻한 물 자주 마시고 아프지 마세요. 네, 건영이는 이 세상의 악인들의 악을 씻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라고 썼다고 이야기해 주었는데요. 맞아요. 좀 건영이가 이렇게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이 또 감동이네요. 내일도 9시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잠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시간에 함께 필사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채팅으로 써주시는 기도 제목들, 우리 지금 들어와 계시는 10분들 다 우리 기도 제목 기억하신다면 서로를 위해서 꼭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날 되면 까먹으니까 오늘 자기 전에 필사를 마치고 기도해 주세요.
네. <laughs> 콧물이 나서 맹맹해요. 여기에 오늘 기도 제목 남겨주지 않았어도 우리 중등부라는 이름으로 모였으니까 중등부 선생님들 중에 생각나는 선생님 있으면, 그리고 같은 반 친구나, 요새 비대면 예배 드리잖아요. 맨날 들어오는 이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이름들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면서 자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묵상 나눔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기도하고 자요. 안녕.